팬 여러분들 얼굴이 좀 눈에 들어오시나요 지금?
네, 많이 들어옵니다. 네.
두산 베어스가 오늘도 승리를 거뒀습니다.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요즘에 너무 많이 이겨서 뭐 팬들이 좀 식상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네, 더 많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왜 올해 이렇게 두산 베어스가 잘하는 걸까? 저 개인적으로 혼자 생각을 해봤어요. 혹시 김재호 선수가 주장이어서 그런 거예요?
제가 그 말을 하려고 했는데 하셨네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 장난입니다.
아무튼 이번 시즌 두산 베어스가 정말 다른 팀들은 너무나 부러워할 7할 이상의 승률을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. 김재호 선수가 팀을 이끄는 선수를 대표하는 주장인데 어떻게 두산 베어스의 팀의 에너지를 평가하세요?
어렵네요. <laughs> 네, 일단 저희 팀은 항상 뭔가 친구 같은 분위기, 네, 그런 분위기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, 그래서 다른 팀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팀이 저희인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 너무 이렇게 선후배가 너무 좋아 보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많은 팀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습니다. 네.
오늘 상대 팀의 선발 투수가 마운드에서 내려갈 때 또 두산 베어스의 벤치를 자꾸 쳐다보니까 니퍼트 선수가 또 가장 먼저 또 일어나가지고 어떤 기선제압을 좀 해줬는데 두산 베어스의 모든 선수가 하나로 뭉쳐져 있다는 게 좀 느껴지는 순간이었기도 했습니다. 김재호 선수가 두산 베어스의 선수들 대표해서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저희가 작년에 우승을 하고 이렇게 올해 또 이렇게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는데 이렇게 팬 여러분의 큰 힘이, 네, 정말 저희에게는 큰, 네, 보탬이 됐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저희 앞으로도 끈끈하게 뭉쳐서, 네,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와주셔서, 네, 응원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올 시즌 두산 베어스는 시즌 초반부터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중에 김재호 선수가 선수를 잘 리드하고 있고 팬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사인을 담아서 김재호 선수가 박수 소리가 큰 곳으로 덤벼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어깨가 식었죠? 한 번 더? 아니, 부상이 우려가 되면 할 수 있어요. 넘어갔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부터 조금 잘 날아갈 수 있게 준비를 해야겠어요. 김재호 선수 만나봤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 날이